자, 오늘은 요즘 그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이거 뭐 물고 빨고가 아니라 불고 빨고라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저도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인터넷에서 시켜가지고 지금 어제 왔는데, 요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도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마저 굉장히 무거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예. 모양도 뭐 약간 큰 느낌은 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성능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바람의 세기가 저번에 한번 그 제품을 하나 사긴 했는데 타사게 아주 되게 약해가지고 새로 한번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한번 해봤더니 이제 한번 이거 사용을 아직 하지는 않았는데 바람 세기만으로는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예. 자, 요걸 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게차에서 이렇게 보면 제일 많이 이거를 좀 사용을 해야 될 그런 이유가 엔진 안에도 뭐 안에 실내도 그렇지만 엔진 안에 먼지가 엄청나잖아요. 예, 뭐 바퀴 같은데 세륜도 굳이 뭐 이렇게 뭐 물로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게 날릴 수만 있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차 상태가 굉장히 그래도 나름 깨끗한 편인데 요런데 한번 불러볼게요. 이건 지금 고착이 돼가지고 안 떨어지네요. 저거는 안 떨어지는데 먼지가 완전히 딱 붙어서 고착만 되지 않은 거면은, 자, 이건 지금 차가 지금 현장에서 아는 지인분인데, 예, 아파트 현장 같은 데서 안에서 지금 차를 굴려가지고 이게 지금 안에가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이거를 한 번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청소를 해주고 나서 이걸로 털기 시작하면은 그러면은 아주 이거 깨끗하게 이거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한번 털어볼게요. 예. 보이나요? 야, 이거 엄청나네요. 이거 뭐 저기 뭐야, 그냥 일반 카세트에 쓰는 에어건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와, 이게 지금 주택가인데 주택가에서는 이거 청소를 좀 하기가 약간 좀 곤란하겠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좀 조용한 것 같아 가지고 지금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야, 이거 성능 진짜 짱입니다. 엄청나네, 엄청나. 이 앞에가 지금 <laughs> 한번 잠깐 불었는데 이런 데 지금 다 날아가 버렸어요. 아, 이거 엄청 세네. 근데 기존에 제가 이 뒤에 다우시엘 컴프레셔 그거를 달고 그렇게 썼었는데, 요번에 그걸 띄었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 뭐 그것도 나름 성능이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 이제 유선 타입이다 보니까 선을 끌고 다녀야 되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안에 실내다가 장치를 하니까 좀 약간 불편한 점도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그게 좀 소음이 약간 있어요. 물론 이것도 소음이 지금 생각보다 꽤 소음이 있는 편이에요, 이것도. 근데 바람 세기는 진짜 세네요. 그 저기 뭐야, 다우시엘 거보다 더 세요, 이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실내 안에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선이 없으니까 갖고 다니면서 뭐 차 주변이라든지 아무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제가 과감히 그걸 떼어버리고 지금 요걸 구입을 했는데 뭐 상당히 좋네요, 이거 지금. 차가 안 와야 한번 먼지를 털 텐데. 그 먼지 엄청 날 거예요. 한번 싹 해보게, 이거. 자, 한번 불어볼까? 봐요. 아, 보이시나요? 와, 이거 <laughs> 장난 아니다. 와, 성능 보셨나요?
깬가 봐.
엄청납니다. 엄청나. 네? 이거 한 번에 이렇게 털어져 나가는 거 보면은 굉장합니다. 굉장해. 이거 도저히 안에서는 이거 지금 주택가 동네래 가지고 청소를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거 내가 리뷰를 지금 한번 올리려고 하는 건데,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한 번만. 자, 아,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예요, 최고. 뭐 이런데 문제 있는 거, 이런 거 정도는 그냥 다 날라가 버려요. 아, good입니다, good.
자, 더 이상 시끄러워서 <laughs> 여기서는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야, 굉장하네요. 굉장해. 예? 이거 진짜 적극 강추다. 적극 강추. 야, 지금 이 안에 이게 하도 청소를 안 해가지고 고착돼 가지고 찌들어 버린 때는 이거는 뭐 이거 에어건만으로는 도저히 안 나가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손으로 닿는 데까지 뭐 닦던지 해야 되는데, 기존에 좀 깨끗하게 된 부분에 세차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수시로 한 번씩만 어디 현장 같은 데 일하고 나면은 먼지가 고착이 되기 전에 한 번씩만 불어주면은 진짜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거 아주 제품이, 예, 불고 빨고 불고 빨고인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비슷한 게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다 똑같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살 때, 구입을 할 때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일단 제가 구입을 하고 나서는 이거 아주 진짜 최고네요, 최고. 자, 한번 넣어볼까? 아, 소리가 시끄러워서 그렇지. 어우, 아주 good이에요, good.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예.